어, 근데 윤호님은 약간 피가 이십육인데? N님이 약간 불리할 정도입니다. 윤호님 이십칠이요? 와, 피가 대단하세요. 지금 N님은 도망가요, 갑자기. 이제 활이 금지가 됐기 때문에 이제 춤싸움에는 활이 금지거든요. 정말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누가 얼음을 여기에 배치해놨냐. 음, 밥 먹는 게 불편하세요? 어쩔 수가 없네요. 그 타이밍이 참 안타, 안타깝습니다. 야, N님이 너무 빨리 도망갔거든요. 지금 보니까. 와, 이미 도망을 가버렸어요. N님은. 이 두 사람이 폭탄이, 어? 아, 저렇게 해서 지금 N님을 다시 쫓아가려는 거겠죠? 어, 이걸 N님이 살았어요. 지금 윤호님 둘 다 다 살았거든요. 아까, 아, 둘 다 살았어요, 지금. N님도 살았었고. 근데 이거는 N님이 좀 불리하죠. 재는 차이기 때문에 정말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윤호님은 얼마나 샀으면은 저걸. <laughs> 진짜 여유롭게 하시는 것 같아요, 두 분 다. 진짜 윤호님이 제일 여유롭거든요. N님은 약간 다급한데, 네, 어떻게든 튀려고 하고 있어요. 튀려는 모습. 그리고 윤호님은 여유롭게 N님을 쫓아가려는 모습인데 지금 금을 파밍하고 있죠. 여유롭게. 튈 수 있는 조건이 나쁘게 있는 것 같다. 둘 다 이제 구원의 그거라는 슬라임 그거 가지고 왔는데, 아, 이거 살았어요. 이걸 사네. 지금 윤호님도 살고 있죠. 이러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무도. 지금 결과가 기다려지는데. 아, 근데 윤호님 너무 잘 산다.
아, N님이 딱 여기에 이렇게 하면서 윤호님 피가 없어요. 피가 별로 없어요. 다시 채워지고 있습니다. N님은 지금 어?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동영상이 될 것 같거든요, 그대로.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N님이 유리하다고 해서 유리한 게 아니거든요. 윤호님이 진짜 유리한데 왜 유리한지는 저도 이해는 안 가요. 안 가긴 하거든요. 근데 두 분 다 이제 그게 있기 때문에 이제 N님은 도망을 가려고 하고 있죠. 도망으로 이제 시간을 벌고 있는데 시간을 번다기보다는 약간 이제 죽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도, 어? 이게 어떻게 됐니? 어? 어?